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뜨레기입니다. 오늘은 고트 시뮬레이터 염소가 돼서 망나니 짓을 하는 게임이래요. 그래서 하면은 바로 게임 속으로 아 도킹. 와우, 그래픽 지려버렸다. 그래픽 지려버렸다. 이세카이에 들어와버렸다. 어? 여자친구? 어 뭐야 저 어 뭐야 어, 어, 어 선생님 어 미안해요. 박치기나 이 녀석아. 너 뭐 가지고 있냐 여기에. 뭐 이상한 거 하나 뭐 먹었는데? 뭐지 여기는? 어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야, 엘든링 아니야 이 정도면은? 왕의 횡차시다. 무릎을 꿇어라. 어! <laughs> 어, 통구이 될 뻔했네. 음, 여기 지나갈 수 있구만. 차와 한번 맞짱 한번 떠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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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개 같은 들어와. 아! 여기 뭐야? No pointy food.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주지 마라. 안 되지 이 녀석들아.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어? 해산해, 해산해. 사 인 이상 모이는 거 금지. 어? 뭔가 재밌어 보이는 거 발견. 와, 수영장이다. 어, 물이 없네. 아. 와, 집에 이런 놀이기구 있었으면 좋겠다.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하나, 둘, 얍. 야. 자, 좀 더 긴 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얍. 예. 엄마 보세요. 저 좀 보세요. 어, 뭐야? 어, 어, 미안합니다. 자, 보자. 또 딴 데 가볼까? 어? 유류 창고라. 내 장난치기 딱 좋겠어 이거. 그리바퀴 개 같은 거. 자, 보자. 출근해볼까? 여긴 뭐하는 공장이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계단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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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누가 여기다 대놨냐. 올라가는 길이, 올라가는 길 어디예요? 여긴가 본가? 좋았어. 어, 저기 위에서 연애하고 있는데? 커플 브레이커 바로 가져야지. 각도를 재고 목표를 포착했다. 뛰어! 커플은 죽어! 아, 내가 죽어! 커플 응원합니다. 손 좀 잡아주시겠습니까 선생님들? 이게 슬로우 모션도 있어. 쭈, 나 뛰어간다. 오케이, 좋았어. 자동차가 오는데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죽어버린다. 아, 아, 너는 내가 이길 거야. 거긴 들어가면 안. 여긴 뭐야? 어? 먹을 거다! 먹을 거다! 먹을 거다! 먹을 거다! 먹을 거다! 먹을 거다! 아줌마, 포켓몬빵 있어요? 포켓몬빵 있어요? 포켓몬빵? 사장님, 거 이거 담배 한 보름만 줘보쇼. 뭐야? 빵밖에 없어? 에라이? 어, 잠시만. 여기는 집인데? 어, 런닝머신이다. 와! <laughs> 씨, 뭐지? 어, 홀리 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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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기도 트램폴린인가?
얍, 나이스. 아이템 장착. 또 딴 데 또 없나? 저쪽에 사람들이 뭐 하고 있는 거지? 애들 뭐 하세요? 어, 뭐야? 부두술을. 어, 결투? 덤벼라. 어, 저기 높은 건물이 보인다. 높은 건물 올라가 봐야지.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아파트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여기구나. 오케이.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줌마 댄스, 줌마 댄스, 줌마 댄스, 줌마 댄스. 다들 에어로빅을 하고 있는데 나는 상모 돌리기, 상모 돌리기, 상모 돌리기. 놀아요, 놀아요. 저도 껴주세요. 님들끼리만 놀지 말고 저도 껴줘요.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요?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불 켜질 것 같은데? 불꽃놀이다.